처음에는 장애를 갖게 됐을 때, 슬픔을 갖게 됐을 때 아니야, 나을 거야 라는 부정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막 진짜 휠체어를 타게 되고 장애인으로 살아야 될 때 좀 화도 나고, 왜 하필이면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짜증도 나고, 그리고 좌절, 아, 차라리 죽어버릴까 생각도 하고, 나중에는 그래 뭐 그래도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게 더 행복하지, 더 재밌지, 다시 춤을 추자 이러면서 무대 오르기까지가 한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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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지금도 가끔 막 짜증날 때도 있고,
그럴 수 있지.
네.
예, 얼마 전에 저도 연락이 왔더라고요. 메신저로 연락이 와가지고 초능력자인데 걷게 해주겠다고.
네.
<laughs> 그 심리치료를 받을 때 그 의사 선생님이 강원래 씨가 지금 이렇게 화내고 짜증내고 막 힘들어하는 게 지극히 정상이다.
그쵸.
음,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여유를 두고 치료를 받자 그랬을 때, 아, 내가 진짜 미쳐있구나. 미쳐야지 정상이구나. 조금씩 조금씩 여유를 갖자, 웃자, 웃자 그렇게 많이 생각을 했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장애인분들에게 좀 얘기하고 싶은 게 많아요.
네, 네.
좀 자주 나오고 자주 움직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 스스로가 나의 그 장애에 대해서 선을 그어놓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는 여기까지만, 더 이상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자꾸 나오고 부딪히고,
음.
어제였죠. 어제 어떤 병원에 갔었는데 장애인 화장실 들어가니까 칫솔이 한 20개가 있더라고요.
20개? 왜?
거기 관리하시는 분들 칫솔이에요. 그리고 그분들 사물, 쓰레기통, 뭐 화분 막 이런 거 쌓여가지고 나 들어가지 못했어요.
아, 세상에. 아, 맙소사.
어,
만들어 놨는데 우리가 이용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장애인분들이 더 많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왜 필요한지도 뭐 알려주고 그냥 말로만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부딪히고 넘어지고 해야지 세상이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단어가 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장애인들 중에 90%가 극복이라는 단어를 싫어해요.
음.
음.
극복이라는 단어를 싫어하고 수용이라는 단어가 의학적인 용어고 인정하는 거거든요.
음.
뭐 예를 들어서 키가 몇이에요?
저요 63이요.
<laughs>
63?
네.
아유, 힘들겠다.
아, 그러니까요.
극복하세요. 힘내세요. 화이팅!
네, 화이팅!
그렇죠. 이 힘내세요 화이팅이란 말 자체가 굉장히 기분 나쁘게 다가온다는 거죠.
맞아요.
아,
음.
한국 사람이에요? 아이고, 어떡해. 한국 사람으로 살기가 진짜 힘든데 화이팅?
음.
나는 한국 사람인데,
음,
맞아요.
난 장애인인데, 나는 불편한데, 더 불편하게 만드는 말이거든요.
음. 네.
자꾸 힘든 점을, 불편한 점을 더 부각시켜가지고 상처를 주는 게 극복이란 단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예전에는 그 상 중에 장애 극복상이라는 게 있었대요.
장애 극복상.
아, 정말 최악이네요.
예, 근데 없어졌어요.
어,
없어지고 올해 장애인상, 최우수 장애인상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그런 식으로 조금 칭찬과 배려가 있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정도?
장애인들 중에 제일 싫어하는 말이 극복 또는
음.
음,
아유 물론 위로죠. 그리고 심지어는 휠체어 타고 가면 제 친구하고 같이 그 친구는 두 다리가 없었어요.
음.
절단이 된 친구인데 해장국 먹고 났는데 돈을 안 받더라고요.
음.
아주머니가. 근데 그 친구 되게 화냈어요. 나는 야, 그냥 가만히 있어 임마. 공짜로 먹는 건데 왜 막 화를 내고 막 돈을 막 던지고 그러겠는데, 그런 배려에 대한 우리의 좀 뭐랄까 마음이 알긴 알지만 그런 단어 하나하나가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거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너무 힘든 점, 불편한 점, 뭐 화내놓고 이런 것만 하지 좀 더 칭찬하고 신나 있고 이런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 강원래 씨 오랜만이에요 인사하면 되는데 이거 왜 나왔어요?
네.
불편한데 가만히 계시지. 물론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좀 집에 가만히 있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더 긍정적으로 인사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죠.
음.
근데 옛말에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짜증내지 말고 꿍따리 샤바라 외치란 말이 있거든요. 여러분도 될 수 있으면 화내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요 인생 방정식 잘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예, 이상 클론의 강원래였습니다. 고맙습니다.